자, 최근에 청와대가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술술 튀어나와 버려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 기억나시죠? 얼마 전에 정부의 각종 권력기관장들 회의 때 추미애가 문재인과 함께 사이좋게 공동으로 입장했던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이런 장면을 목격한 언론과 국민들은 당연히 이것을 비판을 했습니다. 왜 비판을 했냐면 추미애가 요즘 논란이 되고 있다는 건 문재인 본인도 뻔히 알고 있으면서 그 논란의 당사자인 추미애를 문재인이 대놓고 이렇게 기관장 회의에 함께 공동 입장을 하는 것은 힘실어주게 하는 것 아니냐, 그리고 비판하는 국민들을 무시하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었더라는 겁니다. 자, 사실 뻔뻔한 것도 이쯤 되면 능력이기는 합니다. 이 사람 볼 때마다 제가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여러 번 가져요. 자, 추미애는 장관 자리에서 사실 원리원칙대로라면 당장 장관 자리에서 잘라내고 법적으로 처벌을 해도 모자란 인물이죠. 근데 뻔뻔한 문재인이가 지금 반대하는 국민들을 싹 다 무시하면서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힘실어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일단 우리가 원점부터 생각을 해보자면 일단 추미애는 과거에는 비록 당 대표였던 어쨌든 지금은 정부 여당 안에 속해 있는 그런 일개 장관입니다. 행정부의 장관이에요. 그죠? 그런데 남들은 다른 고위공직자 장관들은 전부 다 미리 와가지고 이렇게 대기를 타고 있는데 추미애만 특별한 대우를 받으면서 대통령과 함께 동반 입장을 한다는 것은 이 특혜 아닙니까? 그죠? 누가 봐도 힘 실어주기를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이런 사실들에 대해서 추미애를 그럼 반대하는 국민들이 그럼 우리 반대하는 국민들의 여론을 무시하는 것이냐라고 당연히 비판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청와대 측에서는 이런 비판에 대해서 즉시 변명을 시전했습니다. 추미애가 특별한 대우를 받는 것은 아니고 단지 문재인을 영접하기 <laughs> 위해서 대기하다가 단순히 같이 입장을 한 것이다, 뭐 이런 소리를 했어요. 뿐만 아니라 요게 TOP인데 급기야 청와대에서는 의전 서열상 법무부 장관이 제일 높아가지고 동반 입장을 했던 것이다, 이런 식으로 별 문제가 없다라는 식의 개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자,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법무부 장관은 절대로 대통령 휘하 행정부에서 의전 서열이 가장 높은 사람이 아닙니다. 행정부 안에 법무부 장관보다 의전 서열이 높은 사람은 수두룩해요. 총리급들을 다 빼놓고 생각하더라도 국가정보원장 박지원만 해도 법무부 장관보다 의전 순위가 높고 또 외교부 장관이나 통일부 장관도 법무부 장관보다 우선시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국 청와대가 했던 이 법무부 장관이 서열이 가장 높아가지고 동반 입장을 했다, 이런 것들은 잘못된 틀린 표현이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한 겁니다.
자, 물론 그런데 여기서 현실적으로 이런 장관 레벨의 공직자들끼리는 의전서열이라는 게 사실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서로 상호 존중해야 되는 그런 점잖은 관계들이죠. 또한 행사의 성격에 따라서 이 의전서열이나 좌석 배치 같은 것들은 뭐 대통령이나 총리급을 제외한다면 장관들의 순서가 그때그때 조금씩 달라지는 경우는 뭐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 장소는 그런 상황이 아니죠. 뭐 법무부에서 했던 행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국정원장이나 기타 장관들도 전부 다 5분 전부터 와가지고 대기를 타고 있는데 유독 추미애만 문재인하고 같이 동반 입장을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청와대의 답변과 태도가 명백히 잘못된 것이죠. 청와대는 의전서열상 법무부 장관이 제일 높다라고 개소리를 했었는데 이거는 결국 틀린 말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결국 그때그때 둘러대기식으로 거짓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확고한 원리 원칙이 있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임기응변으로 지 입장만 유리하게 둘러대고 구실을 갖다 붙인다라는 거예요. 의전서열상 법무부 장관이 제일 높다, 이 소리가 결국 헛소리였지 않습니까? 같은 장관들 중에서도 법무부 장관보다 우선순위에 있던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만약에 단순히 정말로 몰랐던 사실이라고 가정을 한다 해도 그거는 그것대로 큰 문제라는 겁니다. 일국의 최고 행정부 기관이 주먹구구식 개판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이에요. 어떤 식으로 이 문제를 좋게 봐주려고 해도 이 문제는 운동권 아마추어 정부의 무능력과 그때그때 지 편한 대로 둘러대고 갖다 붙이는 문재인 정부의 뻔뻔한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자, 국정원이라든지 대통령 비서실장 같은 그런 특수한 기관과 인물들을 다 빼놓고 생각한다고 해도 장관급 공무원들 중에서만 따로 떼어놓고 우리가 찾아봐도 절대로 법무부 장관은 의전서열 1위가 아닙니다. 팩트가 이렇게 뻔한데 일국의 청와대가 대놓고 국민과 언론들 상대로 그때그때 둘러대기식 답변으로 일관하는 것은 굉장히 심각하고 한심스러운 태도입니다. 일국의 최고 국가행정기관이 무슨 말을 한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신뢰성과 권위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일반 국민들이 이렇게 두 발로 뛰어다니면서 일일이 하나하나 팩트체크를 해봐야 되는 이런 불쌍한 나라. 이게 바로 이 한심스러운 주먹구구식 아마추어 나라의 꼬라지라는 것입니다. 대국민적인 신뢰성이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국민을 우습게 보고 만만하게 보고 있으니까 저런 거짓말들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영상이 끝이 아닙니다. 오늘 밤에 추가적인 영상으로 한 번 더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사이다 채널에 찾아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